저희는 스페인 팔마로 떠납니다. 지금 스페인 날씨가 엄청 좋아요.
오늘 이십오 도? 이십육 도?
지금 마요르카.
그냥, 그냥 써니던데?
아, 아니야. 바람 좀 부네.
저희는 마요카로, 마요카로 떠납니다.
이십육 도, 이십육 도에 이십육.
Go go! 자, 저희는 마요카에 도착했습니다. 와이프, 두 시간, 런던에서 여기 오는데 두 시간 걸렸죠?
날씨 너무 좋아요. 두 시간. 두 시간 걸려서 드디어.
드디어 도착! 자, 이제 차 픽업하러 갑니다. 저희가 빌린 차는 작은 거 빌렸어요. 자, 여기서는 제주도랑 똑같은데 좀 길이 되게 좁아, 좁아요.
공지사항을 이용해주세요.
엄청 좁다면서 최대한 작은 차를
네, 그래서 절대 큰 차를 빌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막 뭐 공짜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테니까 뭐 큰 차 빌려라 하는데 절대 빌리시면 안 돼요.
부탁이에요. 부탁이에요.
짜잔! 저희가 렌트한 피아트.
보니까 성에 왔어요. 시야는 그렇게 넓지 않을 것 같아. 여기 성이 아, 아까 봤던 여긴 것 같아. 로얄 팔라스.
한번 쭉 가보죠.
로얄 팔라스랑 알무다니아.
자, 걸어서 세계 속으로. 걸어서 세계 속으로. 와, 보여드릴게요. 시내가 이렇게 골목골목이었어.
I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와이프, 결국 뭐해?
어디 갔다 왔어?
사는 거야 지금?
네.
얼마야?
십구 점 구. 제가 산 스타일은
응, 귀엽네.
그지?
귀여워.
저희 와이프는 눈썰미도 좋아. 지나가다가 또 명품 편집샵을 찾으셨어. 저희 지금 밥 먹으러 레스토랑 왔습니다. 와이프 지금 배고파 죽을라 그래요. 자, 샹그리, 샹그릴라 한번 보여주세요. 레드 와인, 샹그릴라. 우. Tuna 타타르. 우리가 프랑스에서 먹고 이거 반한 tuna 타타르. 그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런던베짱이 먹어보겠습니다. 줄줄 흘러. Tuna에서. 와우. 진짜 맛있다. Tuna인데 왜 육즙이 있냐?
그치? 육즙이 진짜 부드럽지?
줄줄 흘러. 진짜 맛있다. 팔십 점. Patata bravas. 자, 한 시간 십 분 동안 타파스 바라 음식을 세 개 먹었습니다. 세 개. 세 개 먹었어요, 지금. 배고파요. 감질맛 나요. 오늘은 그 유명하다는 칼라데모로 해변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칼라데모로 해변을 가는 길입니다. 길이 엄청 험해. 진짜? 쪼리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냥 이렇게 해놓은 길이에요. 여기를 넘어가면 좁은 길을 갈 수 있나 봐요. 와, 인싸되기 힘듭니다. 어, 엄청나. 물 색깔 봐. 물 색깔 진짜 장난 아니다. 잠깐만요. 저쪽이야, 여보. 저쪽이 맞아.
예.
왔습니다.
칼라데모로. 칼라데모로 왔습니다.
물 색깔 봐, 물 색깔. 대박, 물 색깔.
물이 엄청 맑아, 물이 진짜.
그러니까 엄청 대박.
응.
음.
그냥 이렇게 앞에만 쳐다보고 있었는데 힐링.
그리고 여기 오실 때 꼭 음식 싸오셔야 돼요. 저희 어, 콜라랑 세븐업이랑 과자 하나 먹고 지금 버티고 있어요.
이, 이 과자 하나 <laughs> 버티고 있어.
지금 몇 시간째. 그러니까 꼭 음식, 과일 이런 거 꼭 싸오세요. 자, 저희 이제 울루를 끝내고 가고 있습니다.
좀
뒤에 보이시죠? 와, 예, 걸어 올라오다가 가시 찔리고 진짜.
갈 생각하니까 또 갈 길이 멀어.
또 이제 저 언덕 올라가야 돼.
저 언덕, 언덕, 이 언덕.
돌언덕, 돌언덕. 저 뒤에 보이시죠? 저거 올라가야 됩니다, 다시. 이게 인싸되기가 진짜 여길 또 찾은 놈도 대단하고 찾은 우리도 대단하고.
또 오시겠습니까?
아, 나 못 올 것 같아. 발이 너무 아파. 여기 올 때 꼭 운동화 신고 오세요. 와서 쪼리로 갈아 신고요. 안 그러면 발 다 까지십니다, 진짜. 지금 저녁 먹으러 가는데 오늘은 traditional Spanish food를 먹을 거예요. 어? 오늘 스페인 요리.
저녁 먹으러 갑니다. 그 라보 여기다.
어디?
여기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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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자, 밥을 먹어보자. 먼저 cheers.
두 번째 두 번째 날 저녁입니다. 음, 어제 거기 샹그리아 맛있어.
어제보다 맛있어?
보다 맛있어.
샹그리아. 어제 거보다 훨씬 맛있다.
어, 스페인 오면 먹어야 하는, 마셔야 하는 술 중 술 <laughs> 하나인 샹그리아입니다.
스페인 나오면 한국 손님이 제일 착한 손님이야.
빨리 먹고 빨리 나가자.
어. 여덟 시밖에 안 됐어?
응.
너무 빨리 먹었는데?
천천히 먹어. 왜 이렇게 빨리 먹었지?
흥분해서.
그, 그래도 팔십팔 점 구인데 우리? 어제 팔십육이었는데?
그
비슷하네. 아, 어젠 많이 시켰지. 작은 거 많이 시켰다, 맞아. 여덟 개 시켰잖아, 맞아.
어제 졸라 감질맛나게 나왔어. 먹으면 꺼질 때도 나오고.
야경도 너무 예쁘다.
오늘도 아침도 어김없이 과일로. 자, 오늘도 egg Benedict, 어제도 egg Benedict. 와. 그리고 크레페 with fruit and syrup. 호텔에서 오늘 제 생일이라고 케이크 갖다 줬어요. 너만 빼고 나한테 다 생일 축하한다 그런다 오늘.
했어, 어제?
오늘은 셋째 날인데 저희 호텔을 옮겨요. 그 꼭 가봐야 한다는 그 호텔. 두둥!
남편 생일이라 특별히 오늘은 주메이라 호텔로 갑니다.
주메이라 호텔로 갑니다.
Everybody put your hands in the air.